여러분 안녕하세요. 곽예빈의 오픈클래스의 곽예빈입니다. 아, 날씨가 너무 추운데요. 그래도 빛을 내서라도 친다는 가을 골프 여러분 많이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함께할 프로님은요, 제 대학 후배입니다. 그리고요, 올해 스크린투어 지투어에서도 루키로 활동하고 있는 선수고요. 앞으로 많은 미디어에서도 사랑을 받을 네, 그런 프로님입니다. 바로 홍지우 프로님 소개해드립니다. 짠!
짠!
안녕 지우야.
안녕하세요.
<laughs> 제가 오랜만에 뵈는 동생이라 가끔씩 반말이 나올 수도 있는데 <laughs> 여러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궁금했던 게 좀 어떻게 지냈어?
저 요즘 학교도 병행을 하고 있고 스크린 대회 지투어도 하고 있고 이제 레슨도 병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인스타로도 많이 봤던 것 같은데 스크린 대회 지투어의 분위기가 궁금해.
음.
어떠니?
저는 이제 KLPGA 드림 투어만 뛰었었는데 확실히 그 시합보다는 지투어가 조금 더 활발하고 되게 반응들도 엄청 좋으시고 좀 더 편한 분위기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지투어가 아무래도 카메라가 많이 이렇게 어, 노출되다 보니까 또 예쁘잖아요?
네, 맞아요. 네. <laughs>
<laughs> 그러니까 더 좀 잘 맞지 않을까 제 생각에는 그랬고, 또 궁금했던 게 원래 이제 드림 투어를 뛰고 있었잖아.
어. 네.
시합을 뛰지 않고 이제 지투어만 뛰게 되었다고 나는 알고 있는데 그렇게 결정하게 된 난 그 계기가 조금 궁금해.
네. 일단은 KLPGA 시합을 계속 뛰려면은 이제 매일매일 많은 연습을 해야 되고 계속 준비를 하고 해야 되는데 제가 손목 부상이 거의 십 년 가까이 계속 있다 보니까 네.
그렇지. 음. 아, 진짜? 어.
그래서 항상 이제 테이핑하고 뭐 시합 나가면 아플 때는 이제 컨트롤샷 쳐서 이제 맞춰 치고 이런 게 일상이었는데 이게 좀 몸이 한계가 오더라고요.
음. 음. 어, 고생 많이 했네.
네. <laughs> 근데 이제 시합은 좋아하고 골프는 좋아하다 보니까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까 생각을 하다가 저희 아카데미의 박단유 프로님이라고 지투어를 병행하시는 프로님이 계시는데 그 언니한테 이제 추천 추천을 받아서 저도 이제 지투어 병행을 하게 됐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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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힘들었을 그런 과정이었고 이런 결론을 내리기까지 사실 쉽지 않았을 텐데 어, 또 여러분을 통해서 이런 얘기를 진솔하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되게 멋지다.
<laughs>
네, 지우 프로님 어떤 레슨 준비해 주셨나요?
저는 오늘 숏아이언이랑 롱아이언을 준비했습니다.
어, 두 가지나 준비를 하셨는데
네. <laughs> 숏아이언은 일관성 있게 치는 방법이랑 롱아이언은 또 거리를 많이 낼 수 있는 방법을 가져왔습니다.
네, 여러분 이 두 가지 레슨 집중해 주시고 또 즐겁게 한번 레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저희 콘텐츠에 도움 주시는 협찬사 아미노리젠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미노리젠은 이포에이 뉴트리션이 개발한 기능성 건강보조식품으로 인대와 근육을 구성하는 아미노산인 글리신, 프롤린, 글루타민 등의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서 운동 후에 빠른 회복을 돕고 부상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인 제품입니다.
네, 저는 오늘 일단 숏아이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저희가 아이언을 치는 거는 그린에 올리기 위해서랑 그리고 핀에 더 가깝게 붙이기 위한 정확도가 필요해서 아이언을 치게 되는데, 숏아이언에서는 더 가깝게 붙여야 되니까 일관성이 되게 중요해요.
그러면 이제 레슨을 하기 전에 먼저 샷을 한번 보여주시고 그 다음에 레슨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스윙을 할 때 어떤 걸 좀 먼저 생각해? 너만의 그런, 우리가 요즘 소위 말하는 <laughs> 셰프님들의 킥 이런 거 있잖아.
아, 네.
너만의 킥은 뭘까? 이런 게 좀 궁금했어.
아, 샷을 일관성 있게 치려면은 저는 손을 쓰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이게 큰 몸통 힘을 이용해야지 이게 일관적인 궤도가 나오고 일관적인 터치가 나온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저도 이제 시합 때나 스윙을 할 때 좀 몸의 힘을 많이 느끼려고 하는 편입니다.
음, 그래서 뭐 그런 몸의 느낌을 많이 느끼기 위해서 뭐 하는 도구라든지 연습 방법이라든지 그런 게 있을까요?
네. 음. 제가 도구를 가져왔는데 그 도구로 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건가요? <laughs> 네, 보여주세요.
네.
<laughs>
<laughs> 이거를 팔꿈치 사이에 끼고 이렇게 어드레스를 하시면은 이 삼각형이 유지가 되면서 테이크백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은 하시는 거 느낌에 여기 갈비뼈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느낌으로 하셔도 좋고, 백스윙이 되게 멀리 가는 느낌으로 백스윙을 하셔도 좋아요. 이게 상체 턴이 많이 꼬여지면 꼬여질수록 잘 하고 계신다는 거니까 네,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어드레스를 하고 백스윙을 쭉 올리면은 이 손이 움직일 수 있는 팔을 써버리면 공이 이렇게 떨어져 버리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끼고 백스윙을 쭉 가면은 이 꼬임 느낌 그대로 이거를 풀어주면서 치면 되는데요. 이렇게 되면은 손을 거의 안 쓴 채로 왔다 갔다 하는 느낌이랑 똑같이 나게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를 끼게 되면은 저뿐만이 아니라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백스윙 턴이 막히면서 이게 팔을 이렇게 당겨서 치는 스윙이 되게 많아요.
음. 음.
근데 이렇게 되면은 아예 몸통으로 칠 수 있는 기회 자체가 없는 거거든요.
그렇죠. 음.
그래서 이거를 끼고서 이제 백스윙을 하게 되면은 팔의 움직임을 최소화하고 몸을 쓸 수밖에 없게끔 만드니까 이거는 저는 좋은 도구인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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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운 날씨에는 몸도 얼고 이러기 때문에 손을 많이 쓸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음.
근데 좀 연습하는 과정이나 도구 이런 걸로 이게 저는 굉장히 좋다고 생각해요.
네. 이게 없어도 엄청 큰 헤드 커버 있잖아요.
음.
그런 걸로도 괜찮고, 아니면 정 없으시다 하면은 휴지 꽉 같은 걸로, 그런 걸로 이렇게 그냥 잡고서 몸통 쭉 가는 느낌으로 연습하셔도 좋아요.
음. 음. 뭐 시청자분들도 좀 몸통 스윙이나 내가 팔을 너무 많이 쓴다라고 하시면 이거 연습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지우 프로님 레슨을 따라서 이 공을 가지고 몸통 스윙으로 한번 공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래놓고 안 맞으면 조회수 십만 각. <laughs>
음, 좋아요.
다행이다.
네.
<laughs> 보통 연습을 하고 이제 어 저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러는데 여기는 실전입니다, 여러분.
네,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래서 그냥 그 자리에서 바로 하는 거예요. 좀 잘 안 맞을 수 있는 오늘은 한 번에 성공했습니다. 네, 아유 매일이 챌린지 같아 사실. <laughs> 저희가 지금 이제 롱아이언 레슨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전 사실 이 레슨이 훨씬 더 기대가 됩니다.
음.
그러면 지우 프로님의 롱아이언 레슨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이제 롱아이언에서 이제 많이 또 하시는 실수 중에 하나가 숏아이언이랑 마찬가지로 이제 똑같이 손을 쓰시지만 롱아이언은 조금 더 스피드가 있어야 되는 클럽이다 보니까 조금 더 하체의 느낌을 써주시면 좋거든요.
음.
어, 이게 왼쪽 골반을 이제 쓰려고 해도 잘못 쓰게 돼가지고 배치기를 한다거나 아니면은 그냥 뒤로 핑글로 돌게 되거나 그런 분들이 정말 많아요. 그래서 제가 하체 움직임을 알려드릴 건데 그게 어떻게 되냐면은 이제 왼쪽 런지 자세를 하고 클럽을 몸에 이렇게 크로스자로 안고 체중을 왼발에 구십 퍼센트를 둔 상태에서 똑같이 어드레스를 하는 것처럼 상체를 숙여줄 거예요.
음.
그래서 백스윙 때 똑같이 백스윙 모션은 해주면서 왼발을 살짝 앉을 거예요. 그러면 모션이 이런 모션이 나와요. 앉았다가 이거를 왼쪽에 있는 힘 구십 퍼센트에 있는 힘을 그대로 위로 빵 차주면서 상체 턴을 이렇게 쭉 해주는 거예요. 네.
음.
그러면은 이렇게 돼요. 여기서 빵.
저는 이 설명에 덧붙여서 작용 반작용이 있듯이 우리가 누르면 자연스럽게 일어난다는 느낌이 있는 것처럼 그냥 자연스러운 결과니까 그냥 쭉 회전해주는 게 저는 제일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걸 같이 합병해서 생각을 하시면 조금 더 공을 칠 때 그 느낌을 빨리 찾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여기에서 갔다가 이런 느낌으로 칠 거예요.
그쵸. 음. 음.
이게 여기서 런지를 갔다가 빵 하는 느낌이 나면은 이게 채가 갔다가 자연스럽게 이렇게 확 따라와지거든요. 이게 이제 네, 맞아요.
음, 그 포인트가 이제 거리를 많이 늘게 하는 요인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싶으셨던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저 역시도 이거에 되게 굉장히 공감을 하는 포인트고, 타이밍이 잘 맞지 않으면 삑삑하고 뭐 공이 설 맞는다거나 아니면 뭐 덮어 맞는다거나 이렇게 될 수 있잖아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네. 음, 네.
그래서 전 타이밍이 굉장히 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제가 요거를 지우 프로님 대신 또 오늘 실험체가 되어서 한번 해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 느낌에는 좀 전보다 과하게 <laughs> 해볼게요. 그래서 여기서 좀 쭉 이런 느낌으로 가는 거잖아요.
빵, 네, 맞아요. 네.
해볼게요.
음, 잘하셨어요.
이런 느낌인 거잖아요.
네, 맞아요.
그쵸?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면 우리가 런지에서 일어나는 느낌이 이렇게 점프하는 느낌이 들면 안 되고 쭉 회전하는 느낌과 같이 가져야 된다는 게 포인트인 거죠. 음, 그렇습니다, <laughs> 여러분.
네, 맞아요.
참 쉬워요? <laughs> 네, 오늘 홍지우 프로님을 모시고 저희가 두 가지 레슨을 진행해 보았는데요. 저희 영상을 보시고 궁금한 점이나 아니면 알고 싶다 하시는 점이 있으시면 네, 댓글을 통해 남겨주시면 그럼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KLPGA 투어 선수들의 사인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홍지우 프로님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뭘 해야 될까요?
구독과 알림 설정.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